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티비 광민아입니다. 서울 재개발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재개발 팔 부 능선을 넘어선 서울 성동구 금호 십육 구역에 관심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재개발 조합 설립 이후 십삼 년 만에 사업 시행 인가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확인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박은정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금강부동산 동반자 은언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어, 이루고자 하시는 일 모두 성취되시고 가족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어, 오늘은 동반자 은언니가 근무하고 있는 금호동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음, 금호 십육 구역의 사업시행 계획 변경인가 고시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우선 조합장님께서 조합원님께 보낸 문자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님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일자로 금호 제십육 구역 재개발 사업 시행 변경 인가를 승인받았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성동구 구보에 고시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조합원님의 협조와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어, 금호 십육 구역 재개발 조합장 신화철 배상. 금호 십육 구역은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득하는데 오 년이라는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정말 길고 긴 시간이었는데, 어, 스토리를 잠시 살펴보면 이천칠 년 칠월 십이일 정비구역이 지정되었고 이천팔 년 사월 이십일일 조합설립 인가를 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십이월 십칠일 사업시행 인가를 득하였으나, 어, 이천십 년 시월에 몇몇 분이 조합을 상대로 사업시행 계획 무효 확인 소송을 걸었어요. 그래서, 어, 사업시행 계획이 취소가 되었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 일월에 다시 동의율 육십팔 점 팔오 퍼센트로 사업시행 계획을 재수립하게 되어서 사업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는 지금의 현 조합장님이신 조합장 선출이 있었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조합 설립 인가를 재득하였습니다. 어, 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에 임시총회를 거쳐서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접수하였으나, 어, 금호초등학교 공사 관련해서 아파트 주출입구 이전을 요구하는 민원으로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사실 금호 십육 구역은 교육환경영향평가의 대상은 아닙니다. 하지만 인근 초등학교가 있으니 협의를 하지는 않을 수 없고, 그리고, 어, 금호 십육 구역의 입장에서도 앞 주출입구는 굉장히 아파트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쉽게 합의점을 찾으실 수는 없을 거예요. 어, 그래도 다행히 다른 부분을 보완해 주기로 하고 합의점을 마침내 찾았습니다. 조합 관계자들께서 많은 시간과 노력으로 원활한 합의점을 찾은 부분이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그리고, 어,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주민공람 공고 시간이 마련이 되었고, 마침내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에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득하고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고시가 되었습니다. 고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호 십육 구역 재개발 정비사업 사업시행 계획 변경 인가 고시. 어, 서울특별시 성동구 금호동 이가 오공일 다시 삼십일 번지 일대의 금호 제십육 구역 재개발 정비사업에 대하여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오십 조 제일 항에 따라 사업시행 계획 변경 인가하고, 같은 법 제오십 조 제오 항, 같은 법 시행규칙 제십 조 제삼 항 규정에 따라 이를 고시합니다. 어, 정비사업의 종류 및 명칭, 그리고 위치 면적, 면적은 이만 칠천사백팔십오 제곱미터이고요. 어, 조합장 신화철 해서, 어, 사업시행자의 성명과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정비사업 시행기간은 사업시행계획 변경 인가일로부터 칠십이 개월이고, 사업시행계획 변경 인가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지면적 이만 칠천사백팔십오 제곱미터, 어, 건축 면적은 오천사백육십삼 점 오삼 제곱미터, 건폐율은 이십사 점 공칠 퍼센트입니다. 연면적, 어, 구만 백사십육 제곱미터이고 용적률은 이백삼십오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어, 층수 보면 열 개 동으로 지하 팔 층에서 지상 십육 층, 그리고 세대수는 오백구십오 세대, 주차대수 칠백십사 세대입니다.
타입별로, 어, 삼십육 제곱미터에서 어, 총, 어, 백이십 세대, 그리고 오구 에이 타입으로 백삼십구 세대, 오구 비 타입 삼십이 세대, 칠십삼 타입에 구십 세대, 팔십사 에이에 육십사 세대, 팔십사 비에 백십팔 세대, 그리고 팔십사 씨에 삼십이 세대, 총 오백구십오 세대입니다. 정말 길고 긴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모든 단계가 착착 문제없이 진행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 이십이 년 상반기에 조합원님 분양 신청을 진행할 것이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상반기에 관리처분 계획 수립을 진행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상반기에는 이주를 시작하시고, 그리고 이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에 준공을 목표로 조합 사무실에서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금호 십육 구역 조합원님과 조합 사무실에서 고생하시는 많은 관계자분들 사업시행 변경인가 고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금호 십육 구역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금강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무실에 깜짝 놀라실 만큼 좋은 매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영상 보시고 문의 전화 주세요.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육 년 준공을 앞두고 있으며 인근 이십일, 이십삼 구역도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성동구 금호 재개발과 관련하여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박은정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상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도 네오비 동서남북과 함께 발빠른 부동산 정보 선점하셔서 좋은 기회 누릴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티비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